오랫동안 요리를 연구하며 깨달은 비밀, 바로 소스였어요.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집밥 맛이 완전히 달라진답니다. 저 선미자가 오랫동안 연구해 만든 프리미엄 소스 3종. 먼저 꽃게 액젓은 SNS에서 화제가 된 바로 그 제품이에요. 서해안 통꽃게와 2년 이상 숙성한 기장멸치 액젓, 향신채소를 최적의 배합으로 끓인 후 냉각해서 숙성해 아주 깊은 감칠맛을 끌어올렸죠. 각종 무침 요리, 국물 요리, 심지어 오일 파스타에서 엔초비 대신 넣어도 풍미가 확 달라져요. 두 번째는 맛간장, 국내산 다시마, 건새우, 사과, 생레몬을 고급 양조간장과 함께 끓인 후 냉각해서 숙성한 간장으로 은은한 단맛과 향을 살렸답니다. 볶음 요리에 쓰면 맛이 깔끔하게 살아나고 조림 요리나 연어장 같은 숙성 요리에 사용하면 훨씬 감칠맛이 풍부해진답니다. 마지막은 맛육수. 15가지 재료로 깊은 맛을 낸답니다. 모든 국, 찌개, 탕 등에 넣으면 국물이 한층 더 깊어지고 시원해져요. 물과 20대 1로 희석하면 국물 육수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고 간을 맞출 때도 아주 유용해요. 이 세 가지 소스만 있으면 모든 요리에 깊은 맛을 내준답니다. 제가 자신있게 권하는 소스, 우리의 식탁에서 바로 경험해보세요.